이천이십사 년 가을, 미국 남동부 지역에 연이어 강타한 두 개의 거대한 허리케인, 헬레나와 밀턴. 이 두 허리케인은 수백만 명의 삶을 순식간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집을 잃고 가족을 잃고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 하지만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허리케인 재해 현장에서 일어난 감동적인 구호 활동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허리케인 헬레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사 등급 허리케인 헬레나가 미국 남동부를 강타했습니다. 플로리다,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버지니아 등 여섯 개 주에 걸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헬레나의 상처가 아물기도 전인 시월 초 이번에는 오 등급 허리케인 밀턴이 플로리다를 직격했습니다. 밀턴은 천구백이십일 년 이후 템파베이 지역을 직접 강타한 첫 번째 허리케인으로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수백만 가구가 정전되고 수만 채의 집이 파괴되었으며 수십 명의 소중한 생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허리케인이 지나간 자리에는 절망만이 남았습니다. 플로리다에 살던 로버트 씨와 그의 두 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집은 허리케인으로 인해 이 피트 높이의 진흙이 쌓이고 벽지와 가구, 카펫 모든 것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평생 모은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이런 가족들이 수만 명이었습니다. 정부의 지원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때 나타난 것이 바로 민간 구호단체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활동을 펼친 것은 희망의 호송대 Convoy of Hope라는 단체였습니다. 이 단체는 세계 각지의 재해 현장에서 구호 활동을 펼치는 국제적인 비영리 단체입니다. 허리케인 소식을 듣자마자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수십 대의 구호 물품을 실은 트럭들이 피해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단순히 물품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피해를 입은 집들을 방문해서 파괴된 벽지를 제거하고 진흙을 치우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로버트 씨의 집에도 희망의 호송대 자원봉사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무료로 집을 청소하고 복구 작업을 도왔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떠날 때 로버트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더 감동적인 것은 자원봉사자들의 대답이었습니다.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용기를 보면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이런 일들이 수백, 수천 군데에서 일어났습니다. 로타리 클럽 회원들도 대규모 구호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지역 교회들은 자신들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구호 거점 역할을 했습니다. 휴스턴에서는 허리케인 베릴 피해 복구를 위해 백이십만 파운드의 구호 물품이 전달되었습니다.
장기적인 복구 계획을 세우고 몇 달 동안 현지에 머물며 지역사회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함께했습니다. 임시 거처를 마련하고 아이들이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교육용품을 제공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할 수 있도록 심리적 지원도 제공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이들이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구호 활동은 미국 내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작은 성금부터 대규모 지원까지 인종과 국경을 초월한 연대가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원했습니다. 이는 자연재해 앞에서 인류가 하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허리케인 헬레나와 밀턴은 엄청난 파괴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선량함과 연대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도운 사람들, 자신의 안전을 뒤로하고 타인을 위해 나선 자원봉사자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